제찬이아않요 아, 오, 라면아왔습니다 개씩, 두 나왔고요. 씩두씩두개두씩두 개씩, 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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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씩두 개씩, 두 개씩, 두습니다 아 인사하는 거 보세요 저분 너무 깜짝 놀랐네 자똥 꼬치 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, 행복합니다 아, 비 맞아가지고요 힘들어요 후쿠오카 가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후쿠오카 가시는 분들은 정말 그 본점에 가서 많이들 드시거든요 아 오늘 제가 면도 추가하고 아예 그냥 차슈에 차슈가 원래 일본 차슈는 약간 그 삼겹처럼 기름이 약간 있어서 맛있는데 여기 차슈는 약간 비슷하지만 그렇 느낌은 안 납니다 하지만 어저게 첫술에 배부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약 간. 단숙이거든요. 계란에 넣어 먹으면 괜찮습니다 자, 저는 이따 겠습니다 계란을 뜯고 왔습니아 배고파요 지금 국물 먼저 마아요 oh, 돈꽃이기 때문에 이게 약간 맵게 해주라 그래서 <웃음> 아 매운 맛이 쫙 자꾸 올라오네요 자슈하고 먹으면 겠어 <laughs> <laughs> 음이 맛입니다 지금 미국에물가 엄청 올랐지만 뉴욕은 더사진적이에요 산인적 사진. 둘이 두 사람이 와서요 돈 꽂히기 29.5 거의 30불이니까 거의 4만원 나머한 그릇 에 여기에 제가 뭐 계란 추가 뭐 마늘 추가 하 음, 음, 생맥주 한잔 해서 전부 130불이니까 아니? 100몇 불이니까 거의 한 13만 원, 14만 원. 라 나는 두그릇에살벌 합니다. 말그는거 <laughs> 음, 말고 미국 식당서집 g 주고 다른거 먹어도 여 t 도 팁을 안주니까 일본 식당이니까 팁을 안주잖아요 와와 아. 국사람국물이비니다아이요 아, 국물이 거, 와. 와, 대박입니다. 아, 풀려요. 아. 음. 이 자, 동고추 자체가 대기 사골뼈이기 때문에요 정말 한국인 척에 딱 맞습니다 입맛 이었을때먹이려모르겠들려어요 여기는 뉴욕 비쯔라는 라면입니다